여러분 안녕하세요. 퇴근이 빨라진 엑셀 바쁜아빠티비의 바쁜아빠입니다. 오늘 삼십육 강 단위 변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엑셀 작업을 하면서 직장이나 학교에서 어떤 표에 금액을 입력을 했습니다. 그 금액이 백만 단위로 할지 천만 단위로 할지 아니 억 단위로 할지 그런 단위에 대한 정의를 하게 되는데 그 단위 변환을 쉽게 하는 방법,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자, 진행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설명 한번 해볼게요. 단위 변환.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고서나 엑셀 작업을 하게 되면 금액이 가장 많이 들어갑니다. 그 금액을 원하는 단위, 백만 단위든 천만 단위든 바꾸는 걸 단위 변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방법은 아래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주저리 주저리 많이 쓰긴 했지만 결국에는 원하는 금액을 입력하고 그 입력한 거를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서 오른쪽 마우스에 있는 연산을 선택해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단축키는 일 번 스텝은 동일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이 번 스텝에서 컨트롤, Alt, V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단축키를 이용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볼게요. 어떤 표를 만들고 그것들을 선택하여 붙여넣기 할 때 붙여넣기에 가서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누르고요. 거기에서 여기 보시면 연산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연산에 곱하기, 나누기, 더하기, 빼기를 이용할 겁니다. 자, 한번 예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 표는 제가 지금 원 단위로 만들어진 보고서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단위는 원입니다 라고 작성을 한 거고요. 근데 이거를 억 단위다 보니까 여기 억 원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 내용이 굉장히 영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고서에 제출을 하게 되면 굉장히 보기가 불편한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 회사는 백만 단위, 이게 단위가 클 경우에는 백만 단위로 나눠서 할 거다 라고 가정을 한 거죠. 그 경우에 자, 어떻게 할 거냐? 첫 번째 스텝이 백만 원으로 입력한다. 나누고 싶은 항목을 정합니다. 제가 여기다가 백만 원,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요 위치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편한 위치에다 하시면 됩니다. 공간이 비어있는 편한 위치에 하고요. 컨트롤 C를 누릅니다. 자, 블럭이 지정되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원하는 단위를 나누고 싶은 영역을 선택하고요. 그 상태에서 여기 왼쪽 위에 붙여넣기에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들어가면 연산, 팝업이 뜨면서 나누기를 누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간 다음에 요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누르고 아까 같이 나누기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저는 단축키를 이용해서 컨트롤 Alt V를 누르겠습니다. 똑같습니다. 동시에 눌러도 되지만 버튼을 세 번 눌러야 되니까 컨트롤 누르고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Alt 누르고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V를 누릅니다. 그러면 컨트롤 Alt V가 결국, 결과론적으로는 세 개가 다 눌러진 거죠. 그 상태에서 나누기, 그러면 이 영역이 선택된 영역에서 내가 최초에 복사했던 컨트롤 C로 했던 백만 원이 나눠지게 됩니다. 자, 자, 나눴죠. 그렇게 되면 일억 원이 백만 단위가 됐기 때문에 백 원으로 나눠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내용을 보시면 갑자기 합계가 영으로 바뀌었어요. 왜 바뀌었을까요? 자, 여기 있는 항목들은 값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백만 원으로 일억으로 나눴기 때문에 이제는 원 단위가 아니고 백만 원 단위에요 라고 이렇게 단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을 보면 더블 클릭 해볼게요. 영역을 보니 자, summation 합계를 내라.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합계를 했고요. 아까 제가 임의로 백만 원을 나눴기 때문에 나누기 백만 원이 된 게 보일 거예요. 근데 값을 나누다 보니까 실제로 이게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처럼 엑셀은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백만 원을 나누니까 이렇게 영 원처럼 보이는 거고요. 이게 어렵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단위를 나누기 전에 이렇게 수식이 들어간 것들은 값복사를 해놓는 게 좋아요. 자, 컨트롤 C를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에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복사, 요 값 및 수식 복사 이렇게 하게 되면 아까 여기 보시면 sum이라고 써있던 거에서 컨트롤 Alt V를 눌러볼게요. 똑같은 팝업에서 값을 누르게 되면 바로 수식이 없어졌죠. 아까는 수식이 있었는데 컨트롤 Alt V를 눌러서 값으로 누르는 순간 수식이 없어지고 얘는 이제 값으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다시 값이 됐으니까 모든 항목이 값으로 이제 인정이 된 거죠. 그 상태에서 컨트롤 C를 누르고 영역을 선택한 다음에 스텝 투 컨트롤 Alt V를 누르고 나누기를 누르게 되면 백만 원 단위로 나눠졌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도 당연하게 원 단위가 아니고 보여지는 화면은 백만 단위에요 라고 정해졌기 때문에 일억, 이억, 삼억이라고 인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동일하게 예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곱하기를 했으면 나누기 빼기 다 가능하겠죠? 자, 이번에는 제가 십 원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항목에 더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영역은 아무데나 괜찮겠죠? 제가 빈 공간 십 원을 입력하고 똑같이 컨트롤 C를 눌러서 카피를 합니다.
단위를 조정하고 싶은 십 원을 넣고 이번에는 단위 조정이 아니죠. 더하기를 할 거예요. 영역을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알트 브이를 누르면 더하기 클릭한 다음에 확인 누르면 모든 항목에 십 원이 더해지는 게 보이시죠? 자, 더하기를 했으면 빼기도 가능하겠죠? 자, 다시 컨트롤 C를 누르고 영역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알트 브이 누르고 빼기, 나누기, 곱하기, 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십 원씩 빠지는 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른쪽 마우스에 선택하여 붙여넣기. 네, 여기에서 연산 기능을 사용한 겁니다. 이 연산 기능을 사용해서 더하기와 곱하기와 나누기, 빼기를 모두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 어떠셨어요? 단위변환, 이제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셨죠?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셔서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 주의하실 점은 제가 백만 단위로 나눴기 때문에 값이 실제로 백 원처럼 보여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거를 백만 단위로 이해하고 하셔야 되기 때문에 내가 값을 나눴을 때 어느 단위로 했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있어야 하는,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삼십육 강 단위 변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